안녕하세요. Y-tree Dance School 천의왕
한명희입니다.
오늘은 왈츠 박스 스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스텝은 왈츠의 가장 기초적인 스텝이며 왈츠의 기본적인 움직임을 숙련시키기 위한 초보자를 위한 연습용 스텝입니다. 박스 스텝은 오른발부터 앞으로 시작하는 natural 박스와 왼발부터 앞으로 시작하는 reverse 박스가 있는데 reverse 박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릎과 발을 모으고 남성은 왼발부터, 여성은 오른발부터 스텝을 시작합니다. 시작! 원, 투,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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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쓰리. 자, 다른 방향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역시 남성은 왼발부터, 여성은 오른발부터 뒤로 시작. 원, 투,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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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쓰리. 자, 이제 천천히 한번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남성 스텝으로 무릎과 발을 모으고 체중은 약간 앞으로, 왼팔 꿈치는 옆에, 오른팔 꿈치는 앞으로, 왼발부터 무릎을 구부려서 발을 펴고 원, 오른발을 옆으로 멀리 투, 왼발을 모아서 쓰리, 발끝을 뒤로 보내면서 원.
옆으로 two, 모아서 three, one, 쭉 펴고 옆으로 two, three, 오른발 뒤로 one, 힐을 끌어오면서 two, three. 자, 회전, 발을 똑바로 one, 몸을 회전시키고 발을 멀리 two, three. 다시 발을 뒤로 one, 몸을 회전, 발 옆으로 two, three. 다시 one, 몸을 회전, 발끝을 멀리 two, three. 다시 오른발 뒤로 쭉 펴고 one, two, three. 자, 다른 방향에서 해보겠습니다. 무릎과 발을 모으고 체중은 약간 앞으로, 무릎을 구부려서 발을 펴고 one, 발을 옆으로 two, three, 발을 쭉 펴고 one, 이때 밸런스를 잡고 two, three, 다시 무릎을 구부려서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회전, 발을 똑바로 보내고 몸을 회전, 발을 오른발을 멀리 two, three, 오른발 뒤로 쭉 빼고 발끝을 살짝 틀고 몸을 돌려서 발 옆으로 two, three. 다시 one, 몸을 회전, 발끝을 멀리 two, three, one, two, three. 자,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흔들렸네요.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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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다른 방향에서 시작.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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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자, 박스 스텝은 발의 움직임이 기역자 또는 니은자 형태로 움직이고 회전을 하면 발이 일직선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런 움직임을 모두 합치면 사각의 형태가 됩니다. 박스 스텝은 같은 자리에서 반복적으로 연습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왈츠를 잘 추기 위해 상급자에게도 꼭 필요한 연습용 기본 스텝이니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한번 다시 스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하게 연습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원, 투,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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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쓰리. 자, 다른 방향에서 시작. 원, 투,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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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쓰리. 자, 이상으로 왈츠 박스 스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